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여러분, 요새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해가 길어지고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을까요? 저는 요새 수업을 끝나고 나면은 해가 아직 떠 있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았는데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게 되면 여러분 까만색 기모 스타킹에서 얇은 살색 스타킹으로 많이들 바꿔서 신으시잖아요. 그런데 특히 학생 같은 경우나 스타킹을 자주 신어야 되는 직업을 가진 분들한테는 매일매일 갈아 신기가 조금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여러분들을 위한 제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짜란! 여러분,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요 여러분, 스크린레스트에서 나온 무발 스타킹 20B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거는요 정말 일반 스타킹이 아닙니다. 무엇이 특별하냐면요, 이 제품은요 발이 없어요. 그래서 딱 발목까지만 오는 9부 정도의 레깅스로 발에 땀이나 미끌거림 없이 발가락에 구멍이 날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서 여러분 한 번 신고 구멍 날 걱정 없어서 특히나 더욱더 손이 잘 가고 너무너무 신기한 제품이었어요. 저는 보통 스타킹을 신을 때 이렇게 꾹꾹 눌러서 다 발까지 다 감싸지는 스타킹보다는 이렇게 발목까지만 있는 스타킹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학생 때도 살색 스타킹을 신는데 아무래도 앞부분에 많이 구멍이 나다 보니까 이 무발 스타킹은 없을까라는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고민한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무발 스타킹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렇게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요 스타킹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살구색, 예쁜 살구색으로 되어 있어서 따뜻한 봄에 이거 하나 신고 치마 입으시면 정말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발이 없어요. 무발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 신기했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저는 조금 마른 편이라서 스타킹을 신었을 때 되게 헐렁헐렁하고 꽉 조여주는 느낌이 없어서 다리 라인이 되게 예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요 여러분, 짱짱하고 탄성력이 강해서 얇은 새 다리도 착 감싸줘서 예쁜 바디 라인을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제품은요 밴드와 발목 밴드가 편안해서 여러분 장시간 착용하셔도 답답함 없는 그런 제품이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발이 없는 제품이다 보니까 땀이 났을 때 양말만 갈아 신으면 되니까 정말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한 그런 스타킹이었습니다. 보통 스타킹을 새로 사게 되는 경우는 발가락에 구멍이 나서가 되게 제일 많으실 텐데요. 요거는 발가락에 구멍이 날 걱정 없이 이렇게 무발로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양말만 갈아 신으면 되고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해서 더욱더 가성비 좋은 그런 스타킹입니다. 국내 원사, 국내 제조로 여러분 조금 더 짱짱하고 믿고 쓰실 만한 제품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받은 제품이고 올리브영에도 입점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일본 로프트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라고 하니까 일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